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안동로컬푸드TV입니다. 자, 이것도 고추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는데요. 요 고추는 식당 하시는 분들 추천해 드리고요. 물론 뭐 가정에서 드셔도 되겠는데요. 꼭지가 보시다시피 없습니다. 네. 그 다음 거는요. 요건데 요거는 가정용으로 추천드리는데요. 물론 꼭지 없는 건고추입니다. 맵기가 어떨까요? 이거 좀 떠진 거 하나 먹어볼게요. 매운맛이 조금 있습니다. 조금. 가정용 요거는 매운맛이 조금 있고요. 뭐 가정용 하셔도 되고 식당용 하셔도 되는데 요거는 요거 조금 앞전 거보다는 조금 더 맵기는 매운데요. 달콤하면서도 좀 매운맛인데, 예를 들어서 매콤한 맛을 원하시는 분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청양고추를 좀 섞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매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거 적당할 것 같고요. 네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여기 전화번호를 두 군데를 남겨 놓을 테니까요. 이거 공판장 여기 형님 전화번호 하나 하고요. 그 다음에 제 전화번호 남겨 놓을 테니까 아무데로 전화하시면은 고추 시세하고 가격하고 또 소매 단위 뭐 아마 따끔부터 가능할 것 같은데요. 네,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고추 필요하신 분들. 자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